계속 이런 식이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?
뭘요?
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바뀐 거 몰라?
전 그냥 수업료 내려고.
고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전남은 이미 무상교육이야.
네?
지금 이 순간 전남의 모든 고등학생은 이미 무상교육이라고.
지금 이 순간?
그래, 지금 이 순간!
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교육비를 벗어 던진다. 지금 내게 혜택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복지뿐. 그 많았던 교복과 급식비 떨치고 일어서 세상으로 부딪혀 맞설 뿐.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, 내 예산마저 내 경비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, 바치리라. 애타게 찾던 평등한 교육을 위해 지금 이 순간 전남의 길, 당신이 절대 불가능하다 했었지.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, 간절한 기도, 절실한 기도, 신이여 허락하소서.
우리 어디까지 얘기했었지?
전남교육청 일, 이, 삼 학년 모두 무상교육 실시까지요.
다자녀 교육비, 사립유치원 급식비까지 지원해. 지금 이 순간.
지금 이 순간이요?
학습준비물 구입비, 현장 체험학습비도 지원해. 지금 이 순간. 첫 번째 학생입니다. 이 학생의 평균 등교 시간은 한 시간이 넘습니다. 보통 어른들이 다니기도 어려워하는 거리를 매일 반복하고 있습니다. 다음 학생입니다. 선별 지원이 아니라 모든 여성 청소년에게 위생용품을 지원해야 합니다.
자, 다음.
학교 밖 청소년인 이 학생은 마음껏 꿈을 찾아 펼치고 싶지만 어려움이 많습니다.
다음 하시죠.
이 친구는 하늘이 뿌연 날에는 수업에 집중하지 못합니다. 학습 능률과 의욕이 떨어져 교실 공기 정화가 시급합니다.
잠깐! 우리가 어떻게 모든 학생들을 다 챙긴단 말입니까? 김 선생님, 계속 이런 식이면 우리 모두 입장이 곤란합니다. 뭔 소리야? 회의할 땐 무음으로 해야지. 김 선생? 김 선생! 내보내!
무거운 법과 규칙들이 날 족쇄처럼 올가매네. 자리를 지켜 목소리를 내지만 이젠 난 참을 수 없어. 절대 무너질 수는 없어. 그래 덤벼봐, 내 앞을 더 막아서 봐. 난 지지 않아. 내 입을 막아도 두려워 떨지 않아. 난 절대 침묵하지 않아. 절대 저 태풍이 날 쓰러뜨려도 태연하게 일어나. 난 절대 침묵하지 않아. 내 손발을 묶어도 주저앉아 울지 않아. 부러진 날개로 저 높은 하늘을 날아가 내 목소리 들어 난 지지 않아. 두려워하는 나를 보려 한데도 난 절대 침묵하지 않아. 절대 그 손이 내 숨을 조여온대도 나를 멈출 수는 없어. 난 절대 침묵하지 않아. 절대로 침묵하지 않아. 절대.
김 선생님 의견이 맞습니다. 전라남도 교육청은 이 모든 걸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아이고, 좋습니다.